B네.
스파이크 설치.
함정을 들켰어.
재장전 중.
편의점 들기.
클로브 죽었거든요?
창문에도 있어요.
아 제발 같이 좀.
한 명 남았습니다.
제트님 빨리 와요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총, 총.
아 여기 있었구나. 아 이건 쏘리. 죄송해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여기 있었구나. 나 사이트 안에 인버 있다는 줄 알았어요.
아, 아니요, 아니요. 저 밑에.
아 나
에이.
아 쏘리 쏘리 이거. 아 나
에이!
다 처치.
진짜 죄송.
별 감흥이 없네.
아니 그러니까 사이트 안에 아까 찍혔을 때 여기 있었는데 안
스릴도 없고.
네.
보여가지고.
아.
근데 있는데 왜 혼자서 저러고 계시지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.
아.